자, 이거 스피커폰으로 해주시고요. 네, 지금 엄마. 진짜로 지금 생중계로 여러분 하는 겁니다. 뭐 혼잣말 많이 하나 봐요. 예.
저 엄마한테 준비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될 줄 몰랐어요.
하고 안재홍 씨는 조금 이따가 등장하는 거예요. 조금 이따가 등장. 예.
엄마, 엄마 이거 봐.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식사하셨어요?
아, 우리 개가 짖어요.
아, 그래요? 동생도 있네요.
띠동갑 동생이에요.
아, 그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아, 저 너무 떨려서 그런데 핸드폰 좀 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편안한 밤 되세요. 네.
어, 거의 분위기를 살렸네요, 지금. 예. 어머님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그 전작 조작밴드 씨는 두 번이나 보러 가셨대요, 어머님이. 어, 대단하십니다. 연극도 보셨고. 자, 셀카 타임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이 자리에만 올라오면 기본 한 네 번 뛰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주. 자, 사진 찍고요. 안재홍 씨 땀을 삐질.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학교 이 학년 어, 스물한 살 박나연입니다.
지금 대학교가 이제 시험 중간고사죠, 지금. 근데 오늘 김희원 씨 보러 오신 겁니까?
아, 네, 원래 고민 많이 했는데 <laughs> 아, 제가 중국어과 해가지고 내일 청력 시험인데 아, 지금 망했어요.
내일은 망했어도 오늘은 흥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김희원 씨 욕 좀 듣고 집 가서 공부하려고.
그러면 김희원 씨 욕 듣기 전에 중국어과니까 또 중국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중국어로 오늘 기분 또는 뭐 본인 소개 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아, 뭐지? 아, 认识你很高兴。
예, 기쁘다라는 거죠? 예, 예. 우리 아는 거 말고 좀 더 좀 해주세요.
아, 뭐라 해야 되지?
아, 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안 왔어도 중간고사를 가니. 자, 어찌됐든지. 자, 잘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자, 김희원 씨한테 시원하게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희원 씨. 눈을 보고 eye to eye.
어. 근데 저 사실은 지금 어, 저는 별로 욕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시험을 제끼고 임금님 사건 수첩을 보러 와주셨기 때문에 어, 되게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공부 잘한다고 뭐 잘 되지 않아요. 예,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대충 사는 거지 뭐 공부 잘한다고. <clears throat> 열심히 살면 못 사는 사람이 어디서 다 잘 살지. 그러니까 그냥 뭐 공부에 대한 부담감은 별로 느끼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하고 싶은 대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미친 개 확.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이 확. 씨. 허리를 접어가지고 아주 통 속에 넣어버리라니까 확. 알았어? 정신 차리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공부는 해가지고 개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아.
자.